인내는 상대와 나의 평화를 낳는다. 그대가 노여움에 의해 더럽혀지지 않는다면 그것은 자신을 평화롭게 하는 것이요, 증오하고 원망하는 마음을 갖지 않는다면 그것은 상대를 위하는 길이다. 이것이 바로 나와 남을 평화롭게 하는 것이다. 내가 막 화를 내게 되면, 화를 내게 되면 내 평화가 깨지죠. 화가 나서 막 내가 그 화를 어쩔 수 없이 막 꼭 노여운데도 불구하고 막 내리누르거나 이러면 내가 다친단 말이에요. 나에게 평화가 없죠. 그리고 막 증오하고 원망해서 누군가한테 막 그냥 갖다 퍼붓고 막 복수하려고 하고, 그렇게 되면 상대를 괴롭히겠죠. 그러니까 화가 나고 막 분노 막 이런 게 일어날 때 꾹 눌러놓으면 나를 죽여요. 그리고 상대방에게 퍼부으면 상대를 죽여요. 상대를 괴롭혀요. 이거는 꾹 누르는 것도 중도가 아니고 상대방에게 그냥 확 이걸 퍼붓는 것도 중도가 아니죠. 뭔가 한 가지를 선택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화가 났을 때 그것을 우리는 뭐 반드시 어떤 일이 생기면 그걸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 우리가 어떻게 하는 방법은 취하거나 버리는 거 두 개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취하거나 버리는 방식. 화가 났으니까 막 화를 퍼붓거나 아니면 내가 그냥 꾹 참거나, 그렇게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조금 더 이제 중도적이고 지혜로운 방식이라면, 어, 화가 났을 때 그 화를, 화가 보세요. 이제 조금 전에 화가 없었어요. 화가 없는 줄 알았다가 화가 나, 났다는 걸 내가 알아요. 화를 이렇게 지켜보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그래서 화가 안 난 줄 알았다가 화가 난 줄 또 안단 말이에요. 그, 그 화를 보고 있는 놈, 화를 아는 놈, 그 자리에서 그 화를 보는 거예요, 일단. 그렇게 되면 그 화, 내가 화와 하나가 돼서 화에 끌려다니는 존재가 되는 게 아니라, 화에 끌려다니는 게 아니라 화를 이렇게 내가, 화는 대상이잖아요. 내가 아니거든요. 화는 왔다 가는 거잖아요. 근데 그 화가, 내, 화가 날 때 왜 화가 나요? 누가 나한테 욕할 때 내가 욕먹었어 하니까 화가 나는 거잖아요. 그 화를 내 걸로 붙잡으니까 화가 나는 거거든요. 근데 이 화는 있는 그대로를 있는 그대로 보면, 통찰해 보면 내게 아니거든요. 그냥 인연 따라 잠깐 왔을 뿐이거든요. 그 냅두면 인연 따라 인연이 다 되면 지가 알아서 갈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시비 걸지 않으면 그 화에, 화가 왔을 때 내가 화, 내 화라고 생각해가지고 그 화를 막 붙잡아가지고 내가 막 분노하거나 속으로 막, 막 가슴 아파하고 분노하거나, 아니면 이 화가 진짜라고 생각해서 이 화를 나게 만든 그 놈을 갖다가 막 괴롭히고 하거나, 그러면 일이 얼마나 커지겠어요. 내가 화병 나거나 아니면 저 사람과의 원한 관계가 더 심해져서 인생이 점점 더 힘들어질 수 있잖아요.
그 잠깐 인연 따라 왔다 가는 그 화가 하늘에, 맑은 하늘에 구름이 왔다가 이렇게 가듯이 그 인연 따라 왔다가 가는 건 줄 알면 그냥 이 허공이라는 바탕은 어때요? 구름을 시비 걸지 않는단 말이에요. 허공이랑 바탕 위에서 구름이 인연 따라 왔다가 얘는 그냥 인연 따라 간단 말이에요. 거기에 허공이 오염되지 않아요. 그것처럼 진짜 자기는 왔다 가는 화가 아니죠. 왔다 가는 탐욕도 아니고 왔다 가는 화도 아니에요. 화가 난 줄 아는 그놈이 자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명상을 할 때 그러죠. 화가 날 때 화가 나는 걸 있는 그대로 지켜봐라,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근데 화가 나는 걸 있는 그대로 지켜본다라는 것은 내가 처음에는 방편으로 내가 화를 지켜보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렇게 방편으로 설명을 해요. 화가 나면 그걸 지켜보세요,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죠. 근데 화를 가만히 보게 되면, 분별하지 않고 그냥 화를 보게 되면, 처음에는 내가 화를 보는 것 같은데 진짜 뭐랄까 이게 명상이 깊어진다? 내지는 진짜로 화를 정말 보게 되면 그 화, 내가 화를 보는 게 아니라 그 올라온 그 화, 이 열기 같은 해석하지 않은 이 화의 어떤 에너지, 그러니까 그것뿐인 거예요. 그냥 나와 화가 둘로 나뉘지가 않는단 말이에요. 그냥 그것뿐, 그것만 그냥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화 하나밖에 없을 때는 화가 힘을 쓰지 못해요. 내가 화에 휘둘리지가 않아요. 나와 화를 따로 떨어뜨려 놓고서 내가 화에 휘둘릴 때만 내가 화에 막 이리저리 휘둘려 가지고 화 때문에 많은 문제가 생기거든요. 나와 남을 괴롭히거든요. 근데 그 화를 있는 그대로를 본다라는 것은 화가, 화와 내가 하나가 된다는 거거든요. 이 말이 이해가 좀 안 될 수 있는데, 그래서 이제 대혜스님도 그랬죠. 불, 불, 막 불이, 불길이 올라올 때 막 뜨거워서 어디 피하고 싶다. 그럼 그 옆에서 어떻게 하면 불을 피할 수 있을까 해봐야 자꾸 더 뜨겁다는 거죠. 그러니까 불과 불길 속으로 뛰어들어라. 그러니까 불길 속으로 피해라 이런단 말이에요. 불길 속으로 뛰어들어가서 내가 불이 돼버리면, 내가 불인데 내가 나를 태워요? 내가 불인데 내가 불 때문에 뜨거워요? 자기가 불이 돼버리면 불이 자기를 뜨겁게 하지 않는단 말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갓난아기들은 분별을 하지 않겠죠. 분별심이 없겠죠. 우리는 분별을 배웠으니까, 이제 생각을 배워, 하는 방식을 배웠으니까 우리는 분별하지만, 근데 이제 막 태어난 갓난아기가 여기 앞에 있어요. 그럼 갓난아기에게 이런 소리가 들려요. 그럼 그 갓난아기는 내가 저 소리를 들어, 이렇게 그 소리를 들을까요? 어떻게 들을까요?
그냥 듣죠? 그 아이는 내가 저 소리를 듣는다 뭐 이런 생각이 없겠죠. 그냥 들려올 때 그냥 그 들려오는 걸 알 뿐이잖아요. 나, 갓난아기는 나다라는 생각도 없잖아요. 나다라는 생각은 한 서너 살 되면서 생긴다리죠. 나다 너다라는 구분이 없다 그러죠. 그러니까 나중에 한 서너 살 돼서 자기 이름을 배워도 이걸 나라고 하지 않고 뭐, 뭐, 뭐 누구는요, 길동이는요 이러고 이걸 삼 인칭인 것처럼 부른다 그러잖아요. 내가 없는 거예요. 그럼 갓난아기는 이 소리를 어떻게 경험할까요? 분별이 없을 때 이 소리를 어떻게 경험할까요? 하나죠. 그냥 이거죠. 여기 내가 있어서 저 밖에 있는 소리를 들어, 이렇게 둘로 나누어서 경험하지 않죠. 그건 중생들이 분별할 때 사용하는 망상의 방식이거든요. 그 중생들은 십이처를 일체라고 여기는 거예요. 세상이라고 여기는 거예요. 십이처는 눈, 귀, 코, 혀, 몸, 뜻과 그 대상, 색성향 미촉법이거든요. 눈으로 세상을 본다라는 경험이 있다고 착각하니까 여기는 나가 있고 바깥엔 세상이 있어. 내 눈으로 바깥에 있는 세상의 물질을 본다. 이렇게 분별하는 걸 중생이라 그래요. 근데 반야심경에서도 뭐라 그랬어요? 무아니비서신의 무색성향 미촉법, 그런 건 본래 없다. 내가 저 소리를 들어가 경험되는 게 아니에요. 이게 하나예요. 이걸 부처님은 볼 때는 보는 것만 있게 해라. 들 때는, 들을 때는 듣는 것만 있게 한다. 들, 들을 때는 들을 뿐, 볼 때는 볼 뿐, 뿐, 뿐이라는 말이 뭐예요? 보는 나와 보이는 게 둘로 나뉘지 않는다는 거예요. 듣는 나와 듣, 들리는 것이 둘로 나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란 말이죠, 하나. 이렇게 사실은 방편으로, 방편으로 설명할 때는 어, 볼 때 보는 놈이 있지 않습니까? 들을 때 듣는 놈이 있지 않아요. 그 듣는 놈이 진짜지 듣는, 들리는 소리가 진짜겠어요? 들리는 소리는 왔다 가는 거잖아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방편으로. 내가 여기서 어떤 소리를 들어도 이 소리 저 소리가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럼 그 소리는 욕, 욕설이 왔다가 갔어요. 근데 욕설이 없을 때 내가 아무 소리가 없구나 하고 알았고, 누가 나한테 욕을 했을 때 욕, 욕소리가 들린다는 거 알았어요. 그리고 욕소리는 가버렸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누가 나를 칭찬을 했어요. 그 칭찬 소리를 듣, 듣고 있다는 걸 또 내가 알아요. 그거 가버렸어요. 이제는 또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 거라고 알아요. 그러면 왔다 가는 소리가 진짜가 내가 아니죠. 여기서 이걸 알고 있는 놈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왔다 가는 소리는 그냥 왔다 가는 것 뿐이죠. 나에는 훼손, 나는 훼손되지 않잖아요. 나는 여기 늘 있잖아요. 그러니까 즉 욕을 먹든 칭찬을 듣든 나에는 변함없잖아요. 나는, 이걸 아는 나는, 얘가 욕을 먹었다, 얘가 욕이, 욕설을 먹고 얘가 떠나갔는데 나가 없어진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나의 자리에는 이, 이 I am이라고 부르는 나, 내가 있다라는 어떤 느낌, 감각이 있단 말이에요. 이 몸도 내가 아니고 느낌, 생각, 의지, 마음도 내가 아닌데 내가 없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이렇게 소리를 듣고 보고 하는 걸 통해서 내가 있긴 있네 하고, 근데 그게 어떻게 생긴지 모르지만 내가 있다라는 어떤 그, 그 근원적인 감각 같은 게 있단 말이에요. 이 I am, 나 있음의 어떤 이 살아있는 이, 이걸 통해 어, 내가 죽지 않았네, 살아있네 하고 이렇게 확인이 된단 말이에요. 이 살아있는 자기가 확인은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 확인되는 이 진짜 자기, 자기 이 자리에서 봤을 때는 칭찬과 비난이 똑같죠. 상관이 없죠. 칭찬, 칭찬 왔다 가고 비난 왔다 가는데 나는 안 왔다 가잖아요. 뭐가 왔다 가든 무엇이 보이든 상관없잖아요. 돈이 왔다 가잖아요. 작은 돈이 왔다 가고 큰 돈이 왔다 갈 뿐이에요. 그러니까 가난한 것과 부자가 다르지 않죠. 이놈 입장에서는 작은 돈이 있어, 작은 돈이 갔어. 큰 돈이 있어, 큰 돈이 갔어 하고 아는 놈 입장에서는 똑같단 말이에요. 큰 돈이나 작은 돈이 똑같단 말이에요. 칭찬이나 비난이 똑같고. 이 진짜 자기는 이렇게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왔다 가지 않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이 진짜 자기의 자리에 있지 않죠. 이 첫 번째 자리, 진짜 I am이라고 하는 나, 여기에 있지 않고 계속 분별 따라가죠. 욕하면은 욕 따라가가지고 화를 내고, 칭찬 들으면 칭찬 따라가가지고 막 행복해하고, 그날 와 오늘 나 너무 행복해 이러고, 뭐 좋은 일 있을 때는, 힘든 일 있을 때는 하, 나 오늘 막 괴로워 죽겠어, 나 요즘 집안에 돈을 탕진해서 괴로워 죽겠어, 나 요즘 뭐 승승장구해서 막 행복해 죽겠어. 이거는 얘, 얘의 이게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 그 겉에 드러난 인연 따라 왔다 가는 분별의 얘기잖아요. 근데 분별은 내게 아니잖아요. 왔다 가는 거지. 왔다 가는 건 내가 아니잖아요. 근데 우린 지금까지 그 왔다 가는 거를 더 좋은 게 왔다 가도록 하려고 기를 쓰고 있었죠. 그리고 왔을 때 좋은 거는 확 붙잡아가지고 못 가게 하려고. 근데 이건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닌데, 인연 따라오고 인연 따라 가거든요. 나에게 달린 일이 아니에요. 이 우주법계의 연기법이라는 인연에 달린 거지 나에게 달린 게 아니죠. 나에게 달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럼 이제 마음을 쉬게 되죠. 근데 우리는 이 분별 따라가는 거에 너무 익숙해 있고 그걸 나라고 착각하니까 어떻게든 내 인생을 좋게 바꿔야 되고, 남들이 나한테 칭찬하도록 바꿔야 되고, 돈 많도록 해야 되고, 건강하도록 해야 되고, 젊음이 가지 않도록 해야 되고, 여기 진짜 이 자기에 관심이 없고 왔다 가는 걸 자기라고 착각한단 말이죠. 그래서 왔다 가는 거에 너무 에너지 낭비를 많이 한단 말이죠. 좋은 거는 절대 가지 마라, 싫은 거는 빨리 없어져 버려라 하고 하면서, 그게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오면서 삶에서 맨날 그거 하고 살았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마음 공부라는 것은 그렇게 왔다 가는 것들이 허망하다라는 거, 공하다라는 거, 실체가 없다라는 것, 그건 그냥 인연 따라 제행무상으로 무상하게 변해갈 뿐, 왔다 가는 갈 뿐 이거잖아요. 변해갈 뿐, 생로병사, 생주이멸, 성주괴공한다. 생겨나면 반드시 잠깐 머물렀다가 간다. 근데 언제 갈지 모른다. 나에게 달린 일이 아니다. 인연 따라 지가 인연이 다 하면 간다. 근데 그 시절 인연을 알 수 있다 없다? 알 수 없다. 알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진작부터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내가 계획할 필요가 없죠. 그리고 그 생각을 믿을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그냥 왔다 가는 거를 구경하는 놈이 자기지, 그 왔다 가는 게 내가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아 여기에, 아 여기에. 그래서 이 맨날 이 왔다 가는 바깥의 것만을 보다가 여기서 늘 보고 있는 이놈을 한번 확인하는 게, 맨날 바깥만 보다가 돌이켜서 이걸 한번 봐라 하는 게 회광반조예요. 근데 이제 이렇게 설명을 했단 말이에요. 그럼 이해하기는 쉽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이해하고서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내 이제 바깥에 왔다 가는 걸 보면서 하, 이 보는 놈, 보는 놈, 보는 놈, 듣는 놈, 듣는 놈, 듣는 놈, <clears throat> 이놈이 도대체 어디 있을까? <clears throat> 이놈이 어디 있을까 하고 막 찾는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말이 있죠. 찾지만 않으면 늘 그거다 이러잖아요. 이게 둘로 나눠놓고 찾는단 말이에요. 이 소리가 들릴 때 이 듣는 놈, 이놈을 찾으려 한단 말이에요. 듣는 놈과 들리는 소리가 둘이 아닌데 그게 불이법이잖아요. 이게 듣는 놈이에요. 그냥 이게 법이란 말이에요. 이게 마음이고 이게 자기란 말이에요. 듣는 놈이 따로 따로 찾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바로 여기에 즉해서 있단 말이에요. 즉해서 듣는 놈이. 그러니까 색즉시공 이러잖아요. 색이 있는 거기에 곧바로 공이 있는 거지, 색이 있는 거기에 저 뒤쪽에 어디 숨어있는 공을 찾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게 그냥 공이지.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선에서 선사 스님들은 이런 비유를 들거든요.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옛날 인형극 있잖아요. 인형극. 인형극, 애기들은 인형극 밑에 있는 요 화면만 본단 말이에요. 근데 위에 이렇게 커튼으로 닫고 있고 인형극을 위에서 조종하는 사람이 위에서 막 움직이잖아요. 말도 하고. 근데 애기들은 요, 요 화면만 보니까 이 인형이 진짜 있는 것 같잖아요. 진짜 애가 막 움직이는 것 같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과 비슷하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어요, 선사 스님들이. 근데 그렇게 비유를 했잖아요, 그죠? 근데 그 비유지, 그거는. 모든 비유는 모든 비유는 일부분을 이렇게 비유로 들어주는 것뿐이지 완벽하게 딱 들어맞는 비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보세요. 이렇게 사람 위에서 조종하는 사람이 있다고 하니까 이걸 보고 아, 조종하는 사람을 찾으려고 할 거 아니에요. 이렇게 비유하면 사람들은 내가 지금 이렇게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하고 여러분이 움직이고 있는데 나를 움직이는 저 위에서 나를 조종하고 있는 그놈은 누굴까 하고 어디가 자꾸 찾으려고 히말라야 가고 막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여기 있단 말이에요. 지금 여기 자기란 말이에요. 자기. 어딨지? 요거란 말이에요. 뭐지? 요거란 말이에요. 뭐지 하는. 이게 자기잖아요. 이게 자기를 딱 드러내주고 있잖아요. 틈없이 언제나 거기에 있다. 눈앞이다. 바로 즉해 있는 여기다. 어디 딴 데를 갈 데가 없단 말이죠. 어디 딴 데 가서 찾는 게 아니에요, 이 법은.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어, 그것이 있는 그 자리에 그 자리에 그냥 있게 되면 이걸 끌려다니지도 않고 내가 취하거나 버리려 하지 않고 화가 나도 화에 끌려다니는 것도 아니고 화를 내뱉는 것도 아니고 내가 화를 감, 막 품어가지고 내가 화를 내는 것도 아니고 그냥 보는 거예요. 지혜로서 보는 거예요. 얘가 왔다 가는 놈인 걸 그냥 보는 거예요. 내가 끌려다니지 않는 거란 말이에요. 그냥 본다라는 것은 끌려다니지 않는 거예요. 거기에 휘둘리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단순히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지혜로서 비춰보게 된단 말이에요. 그냥 비춰보는, 거울은 비추기 때문에 똥이 나와도 비추고 아름다운 꽃이 나와도 비추기 때문에 꽃이 나온다고 거울이 좋아하거나 똥이 나온다고 거울이 싫어하지 않잖아요. 그냥 비출 뿐이잖아요. 이렇게 비추는 자리에 있으면, 이 첫 번째 자리 마음이라는 이 본성 자리에 있으면 그냥 저절로 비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저절로 비추고 있는 이 화를 저절로 비추고 있는 그 자리에서 화를 비춰보게 되면 화에 끌려다니지 않는단 말이죠. 화가 뭐랄까 무효화된다? 화가 심각성이 없단 말이에요. 화를 그냥 보게 되면 화에 끌려다니지 않아요. 그걸 다르게 말하면 또 보면 사라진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지혜로서 바라보는 것이, 지혜로서 비추는 것이 그 화를 다루는 온전한 방식이지, 거기 끌려다니거나 취하거나 버리거나 이러는 건 아니다. 누군가를 힘들게 한단 말이죠. 나와 남을 힘들게 한단 말이죠. 그렇게 되면.